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9월 22일부터 사흘 동안 당진에서 제28회 충남장애인체육대회가 펼쳐집니다. 코로나19로 열리지 못했던 대회가 3년 만에 개최되면서 지역 주민들의 기대감도 그 어느 때보다 큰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충남장애인체육대회 준비 상황과 대회 일정 등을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진시 장애인체육회 이상훈 사무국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일단 지금 체육대회 준비로 굉장히 바쁘실 것 같아요. 네, 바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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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지금 이 충남 장애인체육대회가 지난 2019년 태안에서 개최된 이후에 2년 연속 대회가 열리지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올해 3년 만에 열리게 됐는데 먼저 어떤 대회인지부터 자세히 소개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충남장애인 체육대회는 올해로 28회째를 맞고요.
네.
2001년 당진에서 개최된 이후 21년 만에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코로나로 3년 동안 열리지 못하다가 열리기 때문에 선수들의 기대가 큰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당진시는 그동안에 종합 우승 12회, 종합 준우승 7회, 7회 그리고 종합 3위를 4회 연속 해서 다른 시군에 비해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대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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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상황이에요.
네네.
하지만 여전히 코로나19 확산세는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올해 그래서 대회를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을지 관계기관과의 또 고민도 굉장히 컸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또 이 대회를 개최하는 그 결정에 따라서도 여러 어려움이 많았을 것 같은데 혹시 그 지난 과정을 좀 되돌아보면 어떠십니까?
네, 그 질문하신 대로 대회를 결정하기 쉽지가 않았거든요.
네.
근데 지금까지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19로 26회, 27회 대회를 준비했던 서천에서 28회는 포기한 상태라서 예정대로라면 차기 대회 개최지인 당진에서도 포기하면 올해도 도민체전이 열릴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렵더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
네. 네.
그리고 근데 또 결정을 하고 보니까 저희가 이제 정보가 많지 않아서 서천하고 태안 19년도에 태안에서 개최가 됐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서천과 태안을 다니면서 자료를 막 모아오고 하는 동안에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대회 준비 기간이 좀 짧았고요.
네.
그리고 또 그런 부분에서 이 자리를 빌어서 도움 주신 태안군하고 서천군에 고맙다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금 9월 22일부터 충남 장애인체육대회가 펼쳐집니다, 드디어.
네.
네.
오랜만에 열리는 대회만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선수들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지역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네. 네. 선수분들 말고, 뭐, 선수분들도 물론이고 지역 주민들도 코로나19로 침체됐던 분위기를 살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라고 해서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그것 때문에 저희들도 또 부담이 많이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래요. 맞아. 정말로 코로나19로 굉장히 좀 우울감도 많이 느끼시고 침체된 생활에서 모처럼 열린 이 대회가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활력을 이제 불어넣어 주실 것 같은데, 맞아요.
네, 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이번 대회가 특히 더 의미가 있는 게 장애인 체전으로는 지금 처음으로 개최지에서 전 종목이 진행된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대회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아, 경기장이 없는 관계로 인근 지역에서 일부 종목이 진행되는 됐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수영이나 볼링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이 없다 보니까 인근 지역에서 하고 있는데 당진은 정식 16개 종목, 시범 1개 종목, 전시 종목 4개가 당진 지역 내에서 다 이루어지고요.
네네. 네.
대회 기간은 9월 20일 목요일부터 24일 토요일까지 선수단 5천여 명이 참가하고 관계자 및 지역민 8천여 명이 참가하는 대회로 예상되고요.
네. 네.
또 개회식은 22일 목요일 저녁 7시부터 당진 종합운동장에서 있습니다. 많이들 와서 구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22일 목요일에 일단 개회식이 열리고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 24일까지 5천여 명의 선수들이 함께 한다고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지금 장애인 체육대회지만 비장애인들도 함께하는 이렇게 참여하는 종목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비장애인들과 함께하는 어울림 종목들이 있는데요.
네.
대표적인 종목으로 좌식 배구를 들 수가 있거든요. 좌식 배구는 장애인 3분, 비장애인 3분이 경기를 하는데 룰은 일반 배구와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다만 이제 좌식 앉아서 하는 경기라고 하면 라는 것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또 이외에도 탁구, 배드민턴, 육상, 론볼 등 13개 종목 중에서 세부 종목이 비장애인과 함께하는 어울림으로 경기가 진행됩니다. 네.
지금 화면으로 잠깐 나갔는데 이렇게 앉아서 배구를 하는 건데 혹시 근데 이런 지금 종목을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좀 이런 종목을 준비하게 되셨는지?
어, 네네. 그 어울림 종목이라는 게 장애인 인식 개선 차원도 있고요.
네.
비장애인과 함께하는 뭐 이런 모티브를 가지고 예, 장애인들과 같이 한다 그러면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해서 비장애인과 하는 종목들을 하다 보니까 반응들도 좋고 해서 종목 수가 자꾸 늘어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럼 일단 배구가 그런 종목으로 이제 선정이 됐고 또 혹시 어떤
네, 네, 네. 휠체어 배드민턴 경기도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비장애인 두 분, 장애인 두 분 이렇게 하는 경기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볼링 경기에도 예, 장애 유형 세 가지 유형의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경기로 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네. 볼링. 네.
네, 네, 네.
배드민턴, 볼링, 배구까지.
그 외에도 13가지 종목이 비장애인과 함께하는 종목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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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사실 이렇게 비장애인들이 참여하는 그런 체육대회보다는 조금 규모는 작을 수 있어요.
네.
근데 그래도 그 안에서 세심하게 준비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준비하는 과정에서 특히 더 신경을 쓴 부분들이 있을까요?
네. 그 비장애인 체육전보다는 종목 수는 좀 작지만 세부 종목으로 나누면 장애인 체육대회가 훨씬 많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 아까 말씀드렸던 볼링 종목이 성인부를 예를 들면 비장애인은 남녀로만 구분된다 그러면 장애인은 볼링에는 전맹, 약시, 지적, 뇌병변, 휠체어, 상지장애, 하지장애, 청각 등으로 나누거든요.
네. 아,
그렇게 많이 나뉘다 보니까 경기를 하게 되는 그동안에 그 시상도 또 별도로 하거든요.
네. 네.
이처럼 세부 종목 수가 많다 보니까 당연히 준비하는 되는 것도 많고 또 장애인 편의시설도 고려를 해야 되고요.
네.
자원봉사자 교육도 또 필요하고 그래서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거든요. 장애인 체육대회는요. 네.
그렇겠네요. 정말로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과 힘이 더 많이 더해져야 할 것 같은데 특히 그중에서도 우리 당진시 장애인 체육대회에서는 전반적인 대회 준비를 일단 맡아서 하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거기다가 또 지역 선수들의 대회 참여를 독려하는 등의 노력도 또 필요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네. 네. 그 개최 업무하고 참가 업무를 같이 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참 많았는데요.
네.
개최 업무는 지금 현재 TF팀이 별도로 꾸려져 있고 거기에 저희가 전문 체육팀이 합류해서 개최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선수 모집은 생활체육팀에서 하고 있는데 선수 모집을 위해서 우리 연초부터 당진 관내에 있는 아파트 단지를 모두 돌면서 홍보 포스터를 부착하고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되어 있는 장애인 차량에 저희 홍보물을 부착하는 등의 노력들을 저희가 기울여 왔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또 읍면동 사무소에 가서 장애인 선수 발굴을 좀 협조를 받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역대 가장 많은 올해 383명의 선수가 출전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오, 정말 말하자면 기존에 이제 또 우수한 선수분들이 계시지만 또 지역 곳곳에 숨어있는 이제 <laughs> 프로 선수분들을 지금 발굴을 하신 건데 그러면서 지금 역대 최대로 많은 이제 선수분들이 참여하게 됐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 당진시 선수단의 참여 종목과 목표를 좀 짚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네. 당진시는 육상, 탁구, 배드민턴, 수영 등 정식 16개 종목하고 시범 1개 종목에 당진 선수들이 출전합니다.
네.
거기에 뭐 당연히 당진에서 개최되는 만큼 종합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쯤에서 좀 궁금한 게 지금 한 3년 동안 이제 2년 동안 이제 열리지 못했고 3년 만에 지금 열리는 대회인데 그 전에는 우리 당진시 선수단이 몇 개 종목 그리고 성적이 어땠는지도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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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당진시 선수들은 정식 16개 종목에 그것도 시범 1개 종목에는 늘 출전을 했었고요.
네. 네. 네.
아, 말씀드린 대로 28회 동안에 메르스로 1회, 그다음에 코로나로 2회를 취소된 거 말고는 저희가 종합 우승 12회를 거둘 정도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체육 강시입니다.
네. 네.
네.
와, 체육 강시요.
네, 네.
<laughs> 네. 정말 이번에도 노려볼만 하네요. 종합 우승을.
아, 네. 반드시 종합 우승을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장애인 체육 저변 확대가 과거보다는 좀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 또 이 장애인 체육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는 장애인들도 적지 않다고 들었는데 이런 부분을 조금 해소하고 해결하는 데 좀 어려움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선수 모집을 하다 보니까 장애인 스스로가 자기가 장애인이라는 걸 좀 드러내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장애인 체육을 아직까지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권유를 드렸을 때 마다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결국 출전을 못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선수들 중에는 충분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선수분들이 계셨는데 결국 참가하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저희 장애인 체육회도 좀 더 노력을 많이 기울여야 되겠다. 그리고 홍보도 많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게요. 정말 많이 아쉬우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또 장애인 체육대회를 앞두고 장애인식에 대한 그 개선 교육도 진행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이 내용도 좀 짚어주시겠어요?
네, 당진 관내에 있는 중학교를 희망하는 학교를 선정을 해서 한 6개 정도 학교에서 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나가서 장애인 인식 교수 개선과 장애인 체육에 대한 설명을 하고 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주된 내용은 장애인 인식 교육, 그리고 저희 장애인 체육회가 하는 일들, 그리고 장애인 체육 종목이 어떤 건지에 대한 설명과 함께 장애인들한테 체육이 어떤 의미인가에 대한 걸 설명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보치아라고 장애인 종목만 있는 보치아를 또 체험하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학생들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네네.
그래요.
네.
그러면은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교육도 하셨는데 사무국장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장애인 인식 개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어, 이제 저희가 교육만 아이들한테 하다 보니까 늘 그냥 교육이면 그냥 수업의 일환으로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요번에 수업을 하면서, 교육을 하면서 체험도 했고, 질문도 하면서 장애인들이 왜 불편한가에 대한 것도 같이 생각해보고, 그러면서 장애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뭐 도와줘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장애인이 왜 우리 이웃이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주력해서 교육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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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육을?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장애인 인식 교육이 그냥 장애인의 인권에 대한 교육, 장애인이 어떻다라는 설명에서 그걸 벗어나서 장애인이 왜 함께 공존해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거를 같이 논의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많이 갖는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장애인 인식 개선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네.
그래요. 그러면 실제로 이런 교육 현장에서 학생들의 이 장애인이나 장애인 체육에 대한 인식이 조금 나아지고 있는지 좀 궁금하기는 한데 혹시 현장에서 체감하시기엔 어떠세요?
네, 교육을 나가보니까 장애인 인식에 대한 교육은 많이 돼서 예전보다는 훨씬 좋아진 거는 느낄 수가 있었어요.
네.
네. 하지만 그 장애인 체육에 대한 이해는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장애인 인식 개선은 주로 장애인에 대한 이해와 인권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장애인 체육을 별도로 교육하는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교육들을 많이 한다 그러면 훨씬 장애인 체육도 체육과 함께 장애인을 이해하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그리고 이렇게 체육대회가 열리는 기간 동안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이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인데 이 자원봉사자들의 참여 현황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한데요.
네.
어때요?
네, 그 장애인 체육대회는 자원봉사자가 없으면 대회가 열릴 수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물론 그 자원봉사자 역할들이 참 많습니다.
네.
선수 개개인의 어떤 케어도 좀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네.
그래서 자원봉사자분들이 많이 필요한데 다행히 당진에서는 자원해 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다행스럽고 또 특히 장애인 복지관에서는 직원 모든 분들이 토요일까지 봉사를 해주시기로 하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대회 기간 동안 힘드시더라도 밝은 모습으로 장애인 체육대회에 함께한다는 생각으로 해서 수고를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사실 자원봉사를 희망하시는 분들이지만 또 어느 정도의 자격 조건도 있을 것 같아요.
자격 조건은 특별하진 않은데 단지 이제 장애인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도움이 돼야 되는 거고 그 장애인 이해가 안 되다 보면 본인 생각에 의해서 자원봉사를 하다 보면 오히려 그게 또 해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가 교육도 한번 했었고요.
네.
그래서 장애인 선수를 케어한다든가 대회 진행에서 어떤 역할들을 어떻게 진행했으면 좋겠냐라는 교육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교육을 토대로 앞으로 당진에서 대회가 될 때 자원봉사자분들이 그런 점을 고려해서 앞으로도 자원봉사를 계속 잘 해주시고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네, 일단은 이제 관련 교육까지 이제 받으셔서 정말 고마운 분들의 이 손길이 계속해서 이어졌으면 좋겠고, 특히 또 이번 대회에서 우리 선수분들과 잘 호흡을 맞춰서 좀 즐거운 좀 이렇게 유쾌한 대화가 이뤄졌으면 좋겠는데, 자, 그래요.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지금 우리 당진시 장애인체육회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이번 대회도 있지만, 또 다른 이제 추진하는 사업들이 굉장히 많죠?
네. 네, 네.
장애인을 위한.
네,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어떤 사업들을 하시나요?
네, 우선 저희가 이제 찾아가는 생활체육 서비스라고 해서 학교나 기관에 저희가 지도자들이 파견이 돼서 선수들을 가리키고 지도하는 역할들을 우선 하고 있고요.
네. 네.
그걸 통해서 이제 선수 발굴하고 우수한 지도자 발굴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 가지 대회를 개최하고 주최하고 뭐 이런 것들을 하거든요. 그리고 참가 업무도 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주로 1년에 하는 대회로서는 해나루배 그 볼링 대회하고 파크골프 대회가 있습니다. 이건 매년 하고 있고요.
네. 네.
둘 다 전국 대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진 관내에 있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어울림을 위해서 장애 비장애인 어울림 대회를 저희가 개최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장애인 종목도 체험하고 비장애인과 함께 어울림으로 해서 장애인 체육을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애인들이 레저 스포츠를 경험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동계에는 알파인 스키를 체험하고 하계에는 수상 스키 체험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장애 유형별로 대회들이 많거든요.
네.
뭐 세부 종목으로 보다 보면 뭐 게이트볼이라든가 파크골프 대회, 뭐 볼링 대회 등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충남에서 하는 대회도 많고 전국 대회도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선수들이 참가하는데 지원도 하고 있고 또 거기에 따른 선수 교육도 하고 있고 그렇게 그런 일들을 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애인 체육 관련된 예산 관리도 저희가 또 하고 있고요.
네. 네.
각 시군과 또 교류도 관련된 업무들을 같이 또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지금 이런 가운데 또 이렇게 지금 올해 9월 22일부터 충남 장애인 체육대회까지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계신데, 그래요.
네. 네.
일단 정말 지역 주민들께서 함께 응원을 많이 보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우선 이렇게 많은 관심들 보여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개막식에는 연예인들도 오고 해서 아마 많은 시민분들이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체육대회는 가장 중요한 게 대회지 않습니까?
네.
근데 대회에 가보면 관중들이 없어가지고 선수들이 외롭게 경기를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걸 보면 너무나 안타까워서 올해 당진에서는 시민 한 분당 한 경기를 꼭 관람하는 걸로 해서 저희가 그렇게 계획을 잡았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또 시민분들이 그렇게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가까운 경기장을 꼭 찾아주셔가지고 당진 선수를 제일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고, 다른 선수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신다 그러면 선수들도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올해뿐만이 아니라 이제 매년 대회가 당진에서는 열리지 않지만 각 시군으로 순회하면서 대회가 이루어지거든요.
네.
근데 당진에서 하다 보니까 관심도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또 내년이 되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올해 가졌던 관심을 내년에도 계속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당진시 장애인체육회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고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저희 당진시 장애인체육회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신다면 저희가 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정말 어려운 시기지만 또 이럴 때 작은 희망을 주는 게 또 체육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희망을 가지고 함께 어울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당진에서 9월 22일부터 사흘 동안 열리는 충남 장애인 체육대회, 지역 주민 여러분도 많은 관심 갖고 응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